자산 승계, 과거처럼 공시가격으로 진행할 수는 없을까요? 이제는 시가대로 승계하고 과다한 세금을 납부할 수밖에 없습니다. 특히 최근 국세청에서는 감정평가 사업을 확대하게 되면서 이러한 대형 부동산을 가지고 계신 자산가들의 고민은 점점 커져만 가고 있죠. 에이, 무슨 건물주 고민을 일반인이 다 하고 있냐라고 생각하시면 안 되는데요. 결국에는 그 대상이 우리한테까지 내려올 수도 있다는 겁니다. 앞으로는 주거용 건물인 아파트나 단독주택, 빌라 한 채를 증여하거나 상속하기만 해도 과세관청의 권한에 따라 감정평가를 할 수 있기 때문에 굉장히 위험하다는 겁니다. 실제 지난주에 상담하셨던 고객께서는 본인이 가지고 있는 건물을 어떻게 자녀에게 넘겨주어야 하는지 고민이 있어서 찾아오셨거든요. 그런데 이미 15년 전에 자녀들에게 신사동의 건물을 각각 한 채씩 증여를 하시면서 그 당시 공시가격으로 진행을 했었기 때문에 많은 세금을 절약할 수 있었다고 말씀을 해주셨어요. 물론 그때 세금도 꽤나 큰 금액이지만 지금 되돌아보면 이분은 정말 운이 좋았습니다. 지금 건물을 승계하려면 국세청이 감정평가를 하려고 벼르고 있고요. 감정평가로 인한 증여세는 어마어마한 규모라 어떻게 세금을 마련해야 할지 엄두도 나지 않습니다. 실제로 국세청에서는 올해 사무처리 규정의 개정을 통해 계속해서 감정평가 사업을 확대하고 있고 모든 재산에 대해 감정평가하겠다고 완전히 틀을 만들어 놓았습니다.